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백 번 이긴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전장에서 상대의 기동과 전력을 알 수 있다면 승리는 더욱 쉬워질 겁니다. 육이오 전쟁에서 적 동향을 파악해 국군과 유엔군에게 전달한 첩보 임무를 맡았던 이재국 옹을 김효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만 나이 팔십팔 세인 이재국 옹은 육이오 참전유공자의 서울지부 부회장입니다. 핵심 인력인 만큼 다양한 활동에 주도적으로 참여하는데 그때마다 칠십여 년 전의 기억이 하나하나 떠오르며 더욱 또렷해집니다.
문경시 문경읍 하리 오십구 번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육이오 사변 나가지고 열여섯 살 때 피란 동생, 남동생 하나 여동생 하나 데리고 아버지 어머니하고 피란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고향을 떠나 대구로 향하는 길. 사복을 입고 권총을 찬 사람들이 군 정보과에 지원하라며 이야기하고 다녔습니다. 열여섯 살의 어린 이옹은 전쟁이 막을 내리고 평화가 올 거라는 기대 하나로 입대를 결정합니다.
정식으로 이제 교육 들어가기 시작해서 에, 총을, 저는 키가 작고 그러니까 따발총을 주더라고요. 따발총을 주는데 그, 그 다음에 에, 수건 빨갛고 새파랗고 아모로 해가지고 하는 거 하고, 인민군 배낭하고 인, 인민군에 가지다니는 급식 그대로, 그 다음에 대한 유격이라고 쓴 태극기를 하나 말한 거죠. 이걸 뭐 에리에다 감췄든지 신발 밑에다 감든지 감다 위험할 땐 그 내밀으라고 말이지. 그래서 그걸
이옹이 맡은 임무는 적 후방 교란. 최전선 전투는 아니지만 인민군의 옷을 입은 터라 아군에게 붙잡혀 포로 수용소에서 고초를 겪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미군한테 붙들려가지고 에, 언어가 안 통한게, 그래 그, 그 태극기 보여줘도 이해가 안 가요. 그래가지고 에, 이북 포로단테 맞기도 많이 맞았고, 왜냐면 경상도 말을 하고 있으니까 스파이라고 말이죠.
다행스럽게 강원도 춘천에 있는 포로 수용소에서 동양인 담당관을 만나 고향으로 돌아왔지만 마음 한구석이 여전히 헛헛합니다. 함께한 전우들이 잊히지 않아서입니다.
그 폭탄에 저, 맞아가지고 같이 가자고 손목 내미는 거 같이 먹고 떨고 나온 게 말이지. 그게 한이 됩니다. 그게 지금도 생생하게 남아있어요 말이지.
지난해엔 육군 삼 군단을 방문했는데 우리 군의 멋진 모습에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박격포를 그 당시에는 세 사람이 포문을 짊어지고 가서 설치해놓고 쏘는데 지금은 전차에다가 박격포 저 세 개에서 여섯 개를 작동해가지고 전차를 가서 박격포를 쏠 수 있던 장비를 해놨어요. 그리고 민전찰기도 해놓고 말이지, 이 상무단 장비만 봐도 말이지, 저 훌륭하게 지금 예, 나라가 잘 되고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이옹은 굳건한 대비태세 확립을 끝까지 당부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해 평생 노력하는 그의 희생을 잊지 않겠습니다. 정전협정 칠십일 주년 호국의 증언 김효진입니다.